비금도 원평해변. 어, 모래질이 단단해서 이렇게 차가 들어가도, 아, 자, 여기는 비금도는 이 독채도 봅니다. 모래가 좋고 신안 비금도 명사십리 해변. 모래질이 부드러운데 굉장히 단단합니다. 자동차가 들어가도 빠지지 않는다고 하는 그런 해변인데 모래는 아주 모래질이 좋습니다. 풍력발전기도 여기 옆에 들어가고 있어요. 세상에 신안 비금도 명사십리 해변인데 어, 해변 백사장 길이가 엄청 깁니다. 그리고 넓고 모래질도 좋고, 아, 이런 풍력발전기도 돌아가고 저기 고동들이 보이죠? 저기 선은 고동들이 지나간 길. 저렇게 그냥 하나 예술 작품을 만들어 놓네요. 아, 멋집니다. 물이 막 그냥 무섭게 밀려옵니다. 진짜 저런 차들이 들어와서 다니고 있는데 어, 빠지지가 않네요, 차가. 아, 모래가 단단하고. 어머, 비금도 명사십리 해변. 이야.